축사 순서입니다. 우리 한국신학교수협의회 대표 목사님으로 계신 우리 박경근 목사님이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박경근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아, 이제 주기도문 기도부흥 선교회 설립 육 주년을 맞이해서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오늘 이 시간까지 여기까지 오, 오기까지 육 년 동안 알게 모르게 수고를 많이 해주신 우리 대표이신 우리 오현신 목사님, 그리고 문기주 총회장님, 그리고 우리 김태준 목사님, 유병두 목사님, 이순희 목사님 모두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축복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준 기도주, 음, 선교회가 벌써 육 주년이 되었습니다. 올해 우리 손주가 만 일곱 살이 되었습니다. 아, 이제 일곱 살이 되어서 초등학교에 입학이 되어서 아, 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여섯 살 때까지는 그야말로 아기였어요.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서 학교에, 학교에 갈 때에도 이제 부, 누군가가 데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밥도 혼자 먹어야 되고, 혼자 먹지 못하고 옷도 입혀줘야 되고, 집도 혼자 못 찾아갔어요. 그러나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는 한 살 더 먹더니 그때부터 완전히 바뀌었는데 밥도 혼자 먹을 수 있고 책도 혼자 읽을 수도 있고, 그러나 집에 들어갈 때도 혼자서 아파트 비밀번호를 열고 혼자 집에 들어가기도 하고, 말하는 것도 많이 이제 어른스러운 말들을 많이 합니다. 즉 아기가 변화해서 어린아이가 되었, 어린, 어린이가 되었습니다. 즉 성숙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주기도문 선교회도 여섯 살이 되었으니까 이제 성숙된 모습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그래서 주기도문 기도 선교회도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그 다음에 물질로 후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기도로 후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회원이 또 이제 갑절로 늘어나서, 그리고 또 이제 돕는 손길이 전국 사방 곳곳에서 몰려와서 재정적으로도 쓰고도 남음이 있는 주기도문 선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올립니다. 그리고 요즘은 지금 우리가 글로벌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국내뿐 아니라 세계 선교를 향한 글로벌 우리 주기도문 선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이제 칠 회, 팔 회, 구 회, 십 회, 이십 회, 오십 회 등 우리가 해가 거듭될수록 더욱더 부흥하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기도의 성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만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